Uh, go, pocket full of uh, that's all Cause you know about me? just fake My oh. friends so know Hey, that's the I call it boys, you're red, red too. too You cannot make me rich again I love you so much, me my decals car. The rich, my fake Uh, I'm saying, a second case How many times I to I the my lot of are the morning, let's Bitch, I'm pull up. After the show Murder, murder, yeah. we can't it's show You the I got Air Force One, shit and go Go a step on it, a There's no feature

Uh, street dog, you know that's my name, bro. I'm trying to name, bro. I'm it the and check, yo. a wanna do the kitty my play now. I'm better, poke, and go now. i yo, shit, change I'm a see now. See now. The fuck going on? It's the big vibe right here, baby. Mac the Richard Gang. Come on, uh. Yeah, I'm a bitch. boy right up there. my beat's girl No time, bitch, i a good I'm not Joe. 아니 존나 씨발 랩 도사님이네, 랩 도사님 미쳤네, 아 미쳤네, 그냥 미쳤네. 미친놈이라고 볼수 있잖아, 사실.

이거는 근데 좀 많이 높긴 해. 이거는 좀 그래. 그래 나 미친 놈가 물갈이 해줄게. 댓글 어어어어맞다어 깜짝이야 차단한 줄 알았어 미안해. 얘 정신줄을 놓아야 돼. 정신줄을 놓아서 이렇게 됐어. 잘 잘하지? 어때 랩 좋지? 재밌잖아. 인생 즐기자는 거잖아. 아니, 당콘도 내가 생각을 하고 있어. 당콘. 당코... 같은 경우는 이제 앨범을 내고 앨범을 내고 단콘 같은 경우도 이제 기획 중에 있다 정도. 아직 뭐 정해진 건한 개도 없지만 당장 발매는 힘들고 베이비 페이스부터 조금 얘들아 내가 인스타그램 아까 릴스 올린 거 있거든? 그거 한 번씩 공유 한번 부탁해. 부탁할게. 베이비 페이스라는 노래가 이제 곧 나올 거야. 그거 공유 한 번씩 부탁해, 릴스. 그거 내가 진짜 열심히 만들었거든. 나랑 투턱이랑 한 번씩 부탁할게. 그거 진짜 노래 좋아. 그게 오남 스타일이야, 내동네 스타일. 그거, 나 8월에 나 8월 초. 8월, 진짜, 8월 되자마자 눈 깜빡하면 나올 거야. 북한에서 단콘에도 온다고? 북한 오물풍선 맞을 일 있나? 나 사실 그런 거잘 모르지만. 어, 맞아. 남양주 타입 CC야. 존나 풀 가득하고, 산 있고, 지하철 타고 나가면 논밭 보이고, 막 아파트 짓다 만거 있고, 그런 감성이지. 그래서, 그, 릴스를, 나오면 들, 많이 들어주고, 지금 릴스를 한 번씩 공유해줘. 아, 그러면 진짜 좋을 것 같아. 부탁 좀 할게. 뭐, 안 해주면 어쩔 수 없지만, 해주면 진짜 좋겠다라는 정도? 왜냐면, 내가 솔직히, 지린 노래 많이 들려줬잖아. 지린 노래 많이 오, 들려줬으니까, 그거에 대한, 보답 한 번만 해줬으면 좋겠어. 노래 많이 들려줬잖아. 좋지? 노래 좋지? 금방금방 다 낼게. 후딱후딱 해서. 진짜 많이 낼게. 진짜 나 열심히 할 거야. Ice cream, ice cream. Mm -hmm. I uh, you. Uh, uh, me and uh, you. say you like me. You like Baby, don't lie to me because everybody hate me. Why you love me? Can't you be my wifey? I can be a star. The nightingale jada go to you now I know I herd. Curse, say you like me. Baby, don't lie to me because everybody hate me. Why you love me? can you be my wifey? I can be a star. The nightingale I go to you now now know what hurt. I'm you the most, I show my everything. The they got, it's time to back day. I put my friends in safe, got Georgia in my eyes. i in the i soon get 패치만 댕긴 애니템. 고 u s o n t e e d that. m g n d o n t e g a with e s i g o n to c n my i n e e d o t a n t do it. Try a d e t it out of n r I a n t g o e w n n i e f i g t and o b r o o w I'm g to go. I'm going to o m g o t m i n to g o n t I'm g i t o i o n t go. i to g i n to go. o n o I'm g o i g to I'm i n t go. g o n t I'm i t o I'm o i to go. i o i n t m g e i n n t I'm i t o i to o 아직 안 안낸 노래라서. 근데 이것보다 더 지리는 거 있단 말이지. 한국에서 이런 거 하는 거 한국에서 이런 거 하는 이런 노래 만드는 사람. 캐시코베인, 막 미국에서 난리 날때 한국에서 이런 거안 하죠? 이런 노래, 좆 되는 노랜데 한번 들어보세요. 예, DM 드리겠습니다. Yeah. 자, 터가막차피지막에마에 없잖아. 뭐마 뭐, 괜찮잖아. 안 되나? 돼. 에에에 <목소리> 그래, 이거는 진짜 곧 나올 거니까, 이건 아, 그만 둘게, 그만 둘까. 베이비 페이스는 한번 틀어도 되잖아. 어차피 많이 했는데, 다음 공연 어디서 출연하나요? 글쎄요, 공연 섭외가 오면은 하겠죠. 공지방, 공지방이 뭐지? 아, 인스타그램 그 일방통행방 얘기하는 거야? 아나 그거 왜 이렇게 정이 안 가지? 씨, 나만 얘기하고 사람들은 대답 못하잖아. 정이 안 가요. 재미없어. 나만 얘기하는 거, 무슨 재미야? 5천 원 줄게 우리 집에서 한곡만 해 줘. 야너 집이 어디니? 집 어디야? 지역이 어디야? 지역에 따라 단가가 달라져. 만약에 지역이 멀다. 성수동 성수동 5만원 성수동 5만원입니다 아, 15만원이면 투톡이 백업디제까지 갑니다 나이스입니다. 오메나는 없어? 그러면 안 되지. 에 기운 놓쳤네. 너희와 함께해서 즐거워. 즐겁다. 즐겁다, 즐거워. 무요. 믹스요? 이 노래 믹스 말하는 거예요? 이거 믹스 말하는 거예요? 이거 믹스 뭐냐고? 아이스뱅. 내 삶의 재미야. 와우. 씨. 고맙다. 내 삶은 재미가 없어. 아니 재밌어. 사실 조금 재밌어. 아 조금 조금 많이 재밌을 수도 있고. 공연 좀 많이 좀 어떻게 나좀 불러봐봐. 나 공연 진짜 잘할게. 여기저기 공연한다는 소식 들리면 와일레네안 오냐고 막 테러 한번 날려봐. 스무 살 되면 컬고 몇 살이니 몇 살이니 혹시 혹시 몇 살이야 친구야 몇 살이야 이스 공유한 거다 확인하러 갈게 요즘 작업은 없으시나요? 작업이 없냐고요? 그게 무슨 말이죠? 저 작업 존나게 하는데요? 매일 작업이죠? 매일 작업 인생이죠? 회사원처럼 매일 그냥 작업실 출근해가지고 작업하고 주말에 레슨하고 그렇게 살죠. 월급도 안 받는데. 19살이구나. 금방이네. 3년 뒤에도 쾌공을 해줘. 나도 가고 싶어, 이 3년 뒤가 스무 살이구나. 4년? 연령대가 많이 낮네 연령대가 많이 나죠. 좋다. 원래 힙합은 영한 거니까, 영0 영 무브먼트잖아. 3년 뒤에 이종은 무조건 꼬신다. 야, 3년짜리 계획이라 3년 뒤에 내가 존나 떠있을 거야. 나. 나는 계획이 3년 뒤여가지고. 나 박세로이처럼 진짜 계획 연단위로 짜가지고. 지금 3년 뒤면 내가 존나 떠가지고. 아마 그때쯤 족되는 사람이 돼있지 않을까. 야, 3년 뒤에 얘가 낫 꼬시고 4년 뒤에 하면은 뭐 1년마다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우리 모르... Big Y 무브먼트 잖아, Big Y 무브먼트 잖아, 얘들아얘들아 Big Y 무브먼트 잖아. 국회 원탑이 돼. 이 드립을 아직도 사용하나 사람들? 이, 거는투 이. 이. 도못 들어본 노래일 텐데. 이. 이, 이. 이. 이, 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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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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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. 이쁘장 아래대 <목소리> 행동이 ho 다 랩한 척하고 행동이 broke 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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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 니기처럼 네 생긴 여자애도 니킴이나 네 아직 같은 남자애도 Yo w a l l i n 어제 만날그 여자 입다 소위 시켜야 y o foreign 뭘먹었는 지워질 기억이 없어 damn Yo w a l l i n 걔가 입 털고 다니면 노숙하게 어쩌긴 뭘 없지 걱정하지 마 어차피 음악 실험은 돼

릴스 공유하러 가, 아니 릴스 공유한 거를 보러 갈게. 얘들아 릴스 나 베이비페이스 나오는 걸 릴스 한 번씩 공유해 줘 부탁할게. 해주면 진짜 고마울 것 같아. 그 고마움의 표시는 꼭 할게. 부탁해.